안녕하세요. 정의당 심상정 의원입니다. 우리 김일웅 강북구 구의원 후보를 성원하기 위해서 달려와 주신 강북구 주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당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김일웅 후보는 지난 십 년간 깨끗한 정치와 살기 좋은 강북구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뛰어왔습니다. 세금 낭비 감시하고 주민들의 삶을 살피고 구의원보다 더 구의원처럼 살아왔습니다. 이제 김일웅 후보 강북구의회로 보내주십시오. 저 심상정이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당당하고 살기 좋은 강북구의 선택, 강북구의회의 선수교체, 바로 구의원 김일웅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정의당의 젊고 실력 있는 후보, 준비된 구의원 김일웅 후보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강북구에 우리 정의당의 깃발을 힘껏 날려주시기 바랍니다. 김일웅 후보 파이팅!